안녕하세요. 중학교 일 학년 친구들. 저는 일 학년 십 세를 맡고 있는 전수진 선생님입니다. 우리 비록 만나진 못하지만 각자의 자리에서 은혜 받는 수련회가 됩시다. 그리고 하루빨리 다시 만날 수 있길 소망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중일 친구들을 위해서 언제나 기도할게요. 안녕!
중학교 일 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일 다시 칠 셀 담당교사 장규진입니다. 함께하는 우리 중일 친구들 은혜 가득한 수련회 되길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중학교 일 학년 화이팅!
안녕하세요. 틴즈파이어 학생 여러분. 저는 중 일 다시 일 셀 보조교사 이정의라고 합니다. 이번 수련회를 통해 여러분들께서 중요한 청소년기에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와 축복의 통로가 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중등부 팀장을 맡고 있는 이영래 교사입니다. 오! 코로나! 코로나 왔네요. 아, <laughs> 여러분, 우리 이천이십 년도 코로나로 우리가 지금 힘들고 있지만 그렇지 말고 우리 하나님과 함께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고 응원하겠습니다. 안녕.
친구들 안녕, 지혜쌤이야. 선생님 너무 보고 싶은 거 알지? 우리 코로나 때문에 많이 만나서 좋은 추억 많이 쌓지 못했지만 앞으로 남은 시간 동안 더 좋은 추억 쌓기를 바라면서 수련회를 잘 드리고 또 하나님을 또 다시 한번 만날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바래. 친구들 화이팅! 선생님이 항상 기도할게.
티나. 여러분 온라인 수련회 잘 드리고 있나요? 어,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귀한 보물들이 숨겨져 있으니 이 수련회 가운데 꼭 찾아가시는 귀한 수련회 되기를 정말 진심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어, 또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이 다시 오 셀 육 셀, 어, 선생님이 너희들을 너무나도 사랑한다. 그리고 항상 기도한다. 그리고 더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선생님보다 너희들을 더 사랑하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라는 사실 잊지 않는 귀한 수련회 되길 바래. 얘들아 사랑하고 축복해.
안녕. 삼 학년 이 반 정말 많이 보고 싶어. 어, 이 수련회를 통해 우리 반 애들이 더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또 어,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귀한 쓰임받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어, 함께 기도할게. 음, 삼 학년 이 반 사랑하고 축복해요.
안녕!
틴 하하하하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중등 삼 다시 사 셀 교사 이예빈이라고 합니다. 어, 틴파 여러분, 어, 어린 십 대 시기에 이렇게 하나님께 시간을 쏟고 예배드리는 모습이 어, 볼 때마다 너무 사랑스럽고 이쁩니다. 지금 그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기를 어, 기도합니다. 얼굴을 보고 싶다고요? 화이팅!
티나, 안녕, 우리 틴파 중등부 여러분, 그리고 우리 새가족팀 틴파 이주환 선생님이에요. 우리 쌤들이 여러분들의 얼굴을 못 봐서 너무 아쉬워요. 그래도 우리가 지금 틴파 온라인 수련회를 드리고 있으니 앞으로 더 좋은 시간, 우리가 오프라인 때 받았던 은혜처럼 우리 온라인에서도 큰 은혜를 받길 바래요. 쌤들이 그걸 또 바라고 기도하고 있겠습니다. 그럼 안녕!
틴즈 파이어!
사랑하는 친구들, 중학교 삼 학년 여러분들, 코로나로 인하여서 많이 힘들고 답답할 텐데 그 와중에서도 예수님의 사랑과 위로가 가득 넘치고 그 사랑을 붙잡고 나아가는 인생 되도록 기도합니다.
중삼 친구들 코로나로 힘든 상황 가운데서도 항상 기도하며 나아가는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중삼 화이팅! 틴파!
고삼 친구들 안녕. 고삼이라는 중요한 시기에 코로나까지 겹쳐서 걱정이 많겠지만, 어, 우리 매일매일 또 매주 매주 예배 드리면서 어, 하나님 안에서 주, 누릴 수 있는 그 평안함을 누리는 친구들 됐으면 좋겠고, 이번 온라인 수련회를 통해서도 또 한번 어, 하나님이 주신 꿈과 확신을 가지고 어, 살아갈 수 있는 좋은 시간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할게. 사랑해.
안녕. 나는 고등부 새신자셀을 담당하고 있는 채널의 선생님이라고 해. 어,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너희들한테 처음으로 인사를 하게 되었는데 너무너무 기쁘게 생각하고 있고, 음, 어, 주님과 함께 이렇게 어, 비대면식으로 온라인 수련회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기쁘게 생각하고 있어. 우리가 언제 만날지 모르겠지만, 어, 기도와 은혜로 어, 함께 할 수 있는 그날만을 기다리며 보고 싶어! <laughs>
샬롬! 하나님의 걸작품 틴파 친구들 안녕? 나는 고등부 새신자셀의 최종우 선생님이라고 해. 어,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가까이 할 수 없어서 너무 슬프지만 늘 기도와 말씀으로 잘 지내고 있죠? 음, 보고 싶어도 만날 수 없어서 너무 슬프고 그래요. 하지만 이번 온라인 수련을 통해서 영상으로나마 함께 만날 수 있고 소통할 수 있어서 너무 기대가 커요. 어, 늘 각자 있는 위치에서 하나님의 통로가 되길 기도합니다. 안녕!
틴하 예배팀 친구들 안녕. 난 너희들의 영원한 팀장쌤 하영쌤이야. 잘 지내고 있지? 어, 같이 예배드리지 못한 지 한 달 정도 지나가고 있는 것 같은데 벌써 연습 없는 토요일이 너무 익숙해지고 있는 건 아닌가 모르겠다. 좋은 선생님이 되려고 항상 노력하고 있는데 너희들에게 얼마나 좋은 선생님이 되고 있는지 잘 모르겠다는 생각을 가끔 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너무 좋은 언니, 좋은 선생님, 좋은 누나로 생각해주는 너희들이 있어서 어, 지난 모든 예배팀 선생님으로서의 시간이 참 행복했다. 어, 특별히 뭐 줄 건 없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틴즈파이어 이의 예배팀 친구들 중에서 지금 이 화면을 캡처해서 나한테 가장 먼저 어, 이 편지의 답장과 함께 보내준 다섯 명에게 기프티콘을 쏘도록 하겠다. 아주 정성스럽고 진심이 담겨있는 답장이어야 할 것이야. 지금 당장 캡처해서 나에게 카톡을 보내도록 하거라. 다섯 명이다, 다섯 명.
티나! 사랑하는 틴즈파이어 친구들 너무 보고 싶어요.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얼굴을 못 본 지는 오래됐지만 온라인 수련회로 함께하게 되어서 되게 기뻐요. 항상 틴즈파이어를 위해 기도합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고삼 일 세 보조교사 지욱쌤이에요. 이번 코로나로 인해서 물리적 거리는 잠시 멀어졌지만 마음의 거리는 항상 가까울 수 있도록 소망합니다. 이번 온라인 수련회를 통해서 많은 은혜와 축복 있기 바라며 하나님과의 관계도 좀 더 돈독해질 수 있기를 기도할게요. 특히 고삼 학생들 많은 힘든 시기 속에서 힘든 시기를 갖고 있는데 어, 잘 이겨낼 수 있기를 항상 응원합니다. 사랑해요. 화이팅!
꿈의교회 틴즈파이어 중등부
고등부 고 이
티나!
틴!
틴즈파이어 잘 지내지?
잘 파! 파스타 먹고 싶다. 라!
라면 먹고 싶다.
이! 이런 딴 생각하는 거 아니지?
브라보 브라보 난 나의 인생아.
브라보. 축복한다! 사랑한다!
보고 싶다. 건강해라.
틴파!
틴즈파이어 중등부.
아니, 꿈의교회.
꾸이.
고이. 틴즈파이어 잘 지내지? 같이 헤어져. 파.
축복한다. 언니.
어.
자,
보고 싶다, 얘들아.